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저희 동네 아저씨들이 저희 뭐야 족대질 하신다 그래가지고 과연 저희 동네에 어떤 물고기들이 있는지 가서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 동네에서 족대질 오랜만에 해보는데요. 아, 과연 저희 집 앞에 집 앞에 개울에는 어떤 물고기들이 살지 동네 아저씨들 잡는 거 옆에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돌이 없네요. 어, 어, 어. <clears throat> 나와, 나와 있었는 돌고기가?
이게 뭐 있습니다.
돌고기, 나와 있는 돌고기. 다 돌고기요. 돌고기 지금 몇 마리 나갔어요. 네, 세 마리.
있어 나왔어 그래. 아니, 치워 주고 있다 여기가? 여기. 그거 썩은 거 아니에요? 아니야 아니야.
제가, 제가 흔들어도 되겠는데요?
그렇지.
네.
치워 치워 주고 있네.
고기도, 고기도 나오네요. 돌고기 <laughs> 대왕 큰 거.
대왕돌고기.
네. 어우, 이건 크네.
나 지금 나 지금 하려고 안 보이네.
어짜. 아버지는 감기가 들으셔서 못 나오시고요. 그 대신에 동네 아저씨들 자 재미나게 잡고 있습니다.
없죠.
어우, 꺽지.
어휴.
<laughs> 아, 돌이 많이 옛날보다 다 떠내려 갔네요, 돌이.
어우.
이게 저 하천 정비하고 막 그러면서 다 떠내려 가나 봐요. 요 위에 하천 정비를, 예, 했는데 그 뒤로 돌이 다 떠내려 간 것 같아요. 탱가리요? 어휴, 있다. 들어가, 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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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들어왔다. <laughs> 잡았어요. 그, 그, 그 돌 괜찮겠는데요?
어, 여기 여기.
예, 예.
야.
퉁가리. 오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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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많겠는데요? 제대로 들치면? 오, 많이 잡았네요. 오, 어우, 많이 잡았네요.
많이 잡아. 많이 잡으면 못했다니까.
<laughs> 예.
한 사발만 잡으면 돼. 한 사발만.
퉁가리.
한 더 잡아?
오자. 오, 오자. <laughs> 오자. 오자.
이신 다 나갔어.
됐어요.
이신 다 나갔어.
예.
이신 다.
오, 퉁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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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가리.
어, 빨리, 빨리, 빨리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들어왔어요, 퉁가리.
어, 앞에 걸, 앞에 걸렸어, 앞에.
아, 퉁가리. 요, 아, 배가. 아, 요것도 배가사리. 배가사리 말고 퉁가리 있었는데. 놔주세요.
아, 퉁가리 도망갔어요. 겨울에는 물고기 잡는 게 한정적이라 아버지는 참을 가져오셨습니다. 참. 야, 퉁가리, 퉁가리. 자, 어우, 그리고 자, 대왕꺽지. 와, 꺽지 좋다. 가평 대왕꺽지. 아우, 맛있겠네요.
참 가자, 참.
<laughs> 아버지가 <laughs> 가져오셔가지고.
먹고 많이들 잡아와.
예. 어이, 나온다. 돌고기는. 오, 돌고기 위로 나와요, 위로. 돌고기. 자, 돌고기요. <laughs> 돌고기. <laughs> 돌고기.
우와, 꺽지 한 마리에, 어? 꺽지 한 마리에 돌고기 대여섯 마리 돼.
돌고기요? 아, 수달이 있네요. 수달 똥이 있네. 여기 수달 똥이요.
어,
예. 어휴, 꺽지랑 돌고기. 요거 작은 것들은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요렇게 보여만 주고, 꺽지도 작고 그래서 요, 아우, 완전히 피레미 작은 거 다 살려줄게요. 요거는 물고기 찾는 것보다 돌 찾기가 더 힘들어요. 어우, 가장 좋은 돌인데 들어오는, 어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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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들어 들어 들어와요. 한 마리 들어갔어요 지금. 오, 저 뭐야?
막 나가, 돌도 한 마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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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비, 돌고기. 오, 절로 다 나가네요 옆으로. 오, 오, 여기 돌고기 많이 나와요. 해, 해볼게요. 어휴, 어휴, 돌고기 막 나와.
그거 어떻게 하냐, 이거?
돌고기 큰 거 들어가고. 어, 돌고기. 오, 메기가 잡혔어요, 메기.
내기도 있네.
예. 자, 여기서 요렇게 돌고기 그리고 퉁가리 다수 잡았습니다. 어우, 괜찮네 여기선. <laughs> 돌만 돌만 제, 제대로 된 돌만 찾으면은 괜찮아요. 돌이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 여기 이중. 오, 그 꺽지 아니에요? 아저씨 발 밑에, 발 밑에, 발 뒤에 꺽지다, 꺽지다. 저, 저 완전 커요. 요, 요, 뒤에 들어가. 아,
안 들어간 것 같은데?
어, 됐어, 됐어. 와우. 대왕 꺽지 잡았습니다. 자, 오, 순놈인가 보다. 방영하는 거 보니까. 응. 자, 엄청 커요. 손바닥만 한데. 에, 저희 동네 대왕 꺽지 가버려.
생발, 생발이 계속 말.
오, 탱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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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가리, 퉁가리, 퉁가리. 오자. 아, 돌고기랑 꺽지 완전 조그매요. 이거 살려주, 살, 예, 예.
안 보입니다. 나오는 거는. 오, 퉁가리, 퉁가리. 어, 아, 나갔다. 에, 에. 오, <laughs> 돌고. 다 살려줄 고기들만 다 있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작다. 요건 다 살려주도록 하겠, 할게요. 아, 새꼬미꾸라지. 들어왔어요?
아, 아, 아,
에, 돌고기. 꺽지 한 마리 있네요. 예.
차간데?
예. 아, 맨 돌고기 꺽지. 돌고기 큰 거만 챙기고 작은 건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?
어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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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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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들어갈게요.
지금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오, 퉁가리 한 마리, 꺽지 한 마리. 자, 퉁가리, 꺽지. 요거 작은 건 살려주고 가라. 퉁가리. 예. 이 물고기 찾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돌, 돌 찾는 게 힘들어요.
돌 찾아갖고 물고기 잡.
으, 돌고기. 돌고기 두 마리요. 오우, 돌고기. <laughs> 야, 이거 완전히 다 튀김거리네요.
뭐야? 아유.
싸. 오, 돌 완전 좋은데요? 누가 이건 안 했는데요?
신발이 엄청나겠네,
예. 새꼬미꾸라지. 퉁가리하고 새꼬미꾸라지가 같이 있더라고요. 야, <laughs> 참마자 잡았어. 참마자. 참마자 돌고기. 참마자 돌고기. <laughs> 어, 돌고기. 돌고기, 돌고기. <laughs> 돌고기. 작은 거는 살려주고요. 큰 거만.
그거 몰라.
예. 어, 위로 막 올라와요, 위로. 오, 퉁가리. 오, 퉁가리. 오, 막 나와요, 일로. 아우, 아우. 오, 잡았어요, 퉁가리. 어, 이쪽으로 두 마리 나왔어요. 퉁가리.
많이 나와서 뭐 잡지 못해 그렇지.
예.
오늘 잡았.
꺽지. 이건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버려요. 어, 돌고기 엄청 많아요, 지금. 아, 이건 살려줄게요. 이건 배 따기도 힘들어요. 자, 요거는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버려. 아, 뭐 고기가 이, 있었나봐요. 수달이 팠는데 이 옆에? 예, 이건 근데 다 도망가겠네, 옆으로요. 자, 여기 바닥에 보면은 어, 이게 빤빤하잖아요. 이 수달이 안에 물고기 잡아먹으러 판 것 같아요, 굴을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네 아저씨들하고 요거 대표 어종만 끓여놓고, 그 다음에 저기 뭐야, 돌고기 많이 잡았는데 돌고기는 따로 아저씨가 가져가셨거든요. 네, 자, 요렇게 매운탕거리 제대로 잡았습니다. 자, 오늘은 동네 아저씨들하고 재미나게 잡아왔어요. 그래서 아, 요거 매운탕거리 제대로 잡았습니다. 아, 그 물고기는 아저씨들 드셨고요. 아버지랑 가서 매운탕 끓여 드셨고, 아버지 오늘은 요 장어 구워 드시죠?
그래, 그거 맛있게 먹게.
네, 장어를 여기다 한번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식용유를 무에다 발랐거든요. 여기다가
어우, 어, 오랜만에 향어 먹는다.
맛있어요?
<laughs> 맛있어.
어.
아. 음.
어, 잘 익었어요, 완전.
음.
맛있어요.
음.
<laughs>
아유. 음, 좋다.
이건 생이에요. 요, 요건 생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른 거.
와.
아유, 아유,
운전, 운전, 운전만 아니면 진짜 맥주 한 잔 먹고 싶은데. 음. 머릿고기. 아, 이거 식감이 좋아요. 머릿고기라서.
이거 먹어 이거.
음, 오독오독. 어, 오늘은 동네 아저씨들이랑 같이 철력 겸 해가지고선 그 물고기를 잡아왔는데, 그래서 먹을 만큼 꽤 많이 잡았습니다. 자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